네, 치킨마루, 우리 이번에 새로 오픈한 음, 명물 치킨마루 집이 되겠습니다. 네.
팔 번 뭐 막 이래.
네, 오늘 치킨마루 집에서 행사하는 중에 있습니다. 사람이 엄청 많이 모였습니다. 집사람은 어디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말해.
네, 대단합니다. 우리 상가에 새로 생긴 치킨마루. 많은 인파들이 모여서 오픈 이벤트를 갖고자 합니다. 맛이 얼-, 어떻게 되는지 맛이 중요하겠죠. 저는 칠십칠 번입니다. 당신은 몇 번이요? 한번 보여줘봐. <laughs> 아줌마.